네, 아이고 너무 뜨겁습니다. 끝나자마자 또 주위에서 또 앵콜하면 안 됩니까? 라는 말씀이 또 들렸습니다. 또 하기는 좀 그렇고요. 예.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김도읍 국회의원 후보 응원과 또 열정을 또 응원하기 위해서 이곳 가운데 존경하는 강서 구민분들께서 함께 모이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김도읍 국회의원 후보의 그 설명을 빼뜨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좋은 사회자 송현준 시의원, 김도읍 국회의원 소개를 세 가지로 요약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강서 토박이 일꾼, 40년 만에 지역구 출신 첫 국회의원입니다. 강서에서 나고 자라 평생 강서를 지킬 토박이 일꾼 김도읍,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열기가 정말 뜨거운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겠습니다. 둘째, 검증된 일꾼 김도읍. 20대, 21대 국회 공약 이행 우수의원 선정, 21대 국회 종합의정평가 부산 1위, 20대 국회 종합의정평가 탑4 선정, 20대, 21대 부산 국회의원 중 법안 발의 1위. 이 정도면 검증된 일꾼 아닐까 여러분? 동의하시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남았습니다, 여러분. 셋째, 힘있는 일꾼 김도읍. 김도읍 의원이 현재 추진 중인 강서 주요 사업만 75건, 총 사업비가 36조 3,500여억 원에 달합니다. 김도읍 의원이 22대 총선 공약 등 계획 중인 주요 사업 34건, 총 사업비 29조 8천여억 원에 달합니다. 대부분이 대형 국책 사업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겠죠. 국회 예결위 간사 5년간 예결위원, 국민의힘 정책총괄 정책위의장, 헌정사상 첫 부산 출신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을 역임한 바로 김도읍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유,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강서구민 여러분, 김도읍을 연호해 주셔서 정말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단 없는 강서 발전의 적임자는 역시 김도읍이다. 역시 기호 2번 김도읍이다. 강서 발전과 주민 행복을 위해 기호 2번 김도읍을 꼭 찍어주십시오, 여러분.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그 김도읍 국회의원 후보, 오늘 많은 분들이 이분을 위해 모였습니다. 우리 강서구에서 40년 만에 배출한 지역 토박 일꾼, 중단 없는 강서발전, 위대한 낙동강 시대를 완성시킬 검증된 일꾼 김도읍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강서주민 여러분, 부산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도읍입니다. 먼저 주변 상가에서 생업에 종사하시는 우리 주민 여러분, 오늘 선거 유세로 인해서 다소 소음이 있고 번잡함을 끼쳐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대신에 오늘 제가 끼친 피해는 강서를 위해서 한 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조금 전에 우리 송현준 시의원께서 저에 대해서 소개를 해 주셨습니다만, 저는 지금까지 정치를 하면서 많은 국민들로부터 칭찬도 받지만 또 많은 국민들로부터 비난도 받습니다. 정치가 왜 그러냐? 정치가 제일 시끄럽다. 정치인들만 없으면 나라가 편할 것 같아. 네, 맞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그렇지만 그 와중에도 정치를 왜 하는지 늘 고민을 해봅니다. 사람 사는 이 세상에서 정치는 뗄 수야 없습니다. 그러면 정치를 왜 하느냐? 왜 하겠습니까? 오로지 대한민국의 이익, 대한민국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아무리 고되고 힘들더라도 정치를 해야겠다. 이 마음 하나로 여러분들과 동고동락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제가 동료 의원들과 겪어보고 같이 힘을 모아봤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입니다. 모두가 한뜻입니다. 오로지 머리와 가슴에는 대한민국의 이익과 대한민국 국민의 행복입니다. 중앙에서 국회에서 이러한 마음 다짐을 하면서 정치를 하고 또 지역에서는 지역 발전을 위해서 밤낮 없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가려운 곳, 아픈 곳 챙겨서 해결하는 것이 국회의원의 역할입니다. 이 역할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강서구에서 김도읍이 지역 발전을 챙기고 북구에서 서병수가 챙기고 박승원이 챙기고 사하에서 이성곤이 챙기고 이게 다 모이면 부산 발전이고 부산 시민의 행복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사랑하는 주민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저는 강서구 강동동에서 농사짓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서 자랐습니다. 그 당시, 제가 자랄 당시 강서구는 완전한 농촌이고 어촌이었습니다. 이제 강서의 남단부터 개발이 시작되고 신도시가 형성되면서 이제 강서는 멈출 수 없는 일대 전환기에 와 있습니다.
제가 나고 자랐고 지금 많은 우리 주민들도 계시지만 우리 학생들도 많이 와 계십니다. 이 학생들이 여기에서 학교를 졸업하면 강서구가 고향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젊은 이 어린 학생들에게 내 고향 강서, 야, 자랑스럽다. 어디 가서도 자랑하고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물려주고 싶습니다. 우리 강서는 만들어진 구도심이나 이미 짜여진 도시하고는 다릅니다. 백지에 밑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해야 되는 일대 전환기이자 아주 중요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 우리 강서 발전을 위해서는 일하고 싶다고, 국회의원이 되고 싶다고 아무나 할 수도 있지만 그분들이 이 강서를 완전한 부산의 미래도시, 제2의 부산 도약을 위한 선도도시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저는 시민 여러분께, 주민 여러분께 감히 이 김도비하고 자부합니다. 가덕 신공항 건설, 에어시티, 명지오션 수상워크웨이, 국회도서관 앞 9만 평 센트럴파크, 국회도서관 뒤 24만 평 명품공원, 58만 평 제2 국제신도시, 360만 평 에코델타시티, 그 속에 스마트 헬스케어 클러스터, 그린 데이터센터 집적단지, 제2 에코델타 시티 내 첨단 항공 클러스터, 이러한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져야만 대단히 우리 지역 아파트들이, 우리 지역 가치들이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자부심을 가집니다. 우리 지역 주민들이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 젊은 주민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공항 넘어서 북쪽으로 가면 강동 45만 평 서부산 첨단산업단지, 대저로 넘어가면 대저 공공주택지구 75만 평, 연구개발특구 53만 평, 그 속에는 제2 컨벤션센터, 이런 도시의 완성체를 만들 사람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현재 제가 국회 의정활동을 하면서 강서에 진행되고 있는 사업이 75건에 투입되고 있는 예산이 약 37조 원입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번 총선을 기화로 제가 완전한 미래도시 강서를 위해 기획하고 꿈꾸고 있는 사업들이 총 34건에 투입되어야 할 예산이 30조 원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여당일 때도 야당일 때도 부산 발전, 강서 발전을 위해서 때로는 정부와 소통하고 때로는 정부와 담판을 지었습니다. 이제 저 김도읍이 이 일들을 중단 없는 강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주민 여러분, 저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십시오. 자, 주민 여러분, 방금 우리 고군분투하고 있는 한동훈 비대위원장께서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투표하셨습니까? 투표장에 가주십시오. 투표장에 가신 분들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주변을 설득해 주십시오. 한 분씩만, 한 분씩만 나서달라고, 나서서 나라를 지켜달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만 해주시면 나머지는 모두 김도읍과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김도읍 후보가 어떤 분인지 잘 모르시죠? 아세요? 여러분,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렇게 불려나올 때 지난 몇 년간 저 혼자 야당과 저런 범죄자들과 싸웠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데요. 그건 틀린 말입니다. 늘 그때 제 옆에는 김도읍이 있었습니다. 김도읍은 늘, 늘 나라를 생각합니다. 늘 이 사회와 시민들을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김도읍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늘 바위 같으면서도 정확한 판단으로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김도읍의 마음은 강서를 향해 있었고 이곳의 발전을 모든 일에 우선에 뒀습니다. 이런 사람을 대한민국의 큰 정치인 김도읍을 강서에서 이번에 더 크게 해주십시오. 그게 제가 바라는 것이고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전투표율이 대단히 높아졌죠? 저희가 열심히 나선 덕분입니다. 그리고 상대도 결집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결국 이런 승부는 답이 결국 하나입니다. 누가 더 많이 나가느냐입니다. 누가 더 많이 나갑니다. 나가셔서 그냥 두 번째 칸에 찍으시면 됩니다. 나가주십시오. 나서 주십시오. 그리고 이번 선거는 그냥 약간의 차이 있는 집단들 사이의 선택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아무리 해도 대한민국에 아무리 생각이 다른 사람이 많다 해도 범죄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범죄자들에게 미래를 맡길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부족한 거, 제가 김도읍이 다 여러분의 뜻대로 할 겁니다. 여러분이 정부에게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제가 100일 동안 여러분 뜻대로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여러분 뜻대로 하지 않은 게 있습니까? 우리 국민의힘 달라졌습니다. 제가 여기서 여러분과의 소통 역할을 충분히 할 것이고 잘못한 것 있으면 저희는 그때그때 반성하고 고칠 겁니다. 그리고 제 옆에 늘 국민의힘의 기둥 김도읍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김도읍을 외쳐주십시오. 김도읍, 김도읍, 김도읍.
여러분, 우리 주변에 조국 씨처럼 살아온 사람이 있습니까? 아세요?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이재명 대표처럼 살아온 사람 보셨어요? 김준혁 씨처럼 막말하면 살아온 적 보셨어요? 박은정처럼 한건에, 박은정 가족처럼 한건에 20억씩 땡기면서 떵떵거리는 사람 보셨어요? 양문석처럼 나라에서 하지 말라는데 뒷구멍으로 사기대출 받아가 집 사는 사람 보셨어요? 우리 당당하게 선량하고 여러분처럼 법을 지키면서 선량하게 살아가는 시민들이 대답해야 합니다. 우리가 당신들처럼 절대 살아오지 않았다고 강하게 소리쳐줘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귀여운 우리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줘야 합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너희들처럼 살지 않을 거라고요. 나서주십시오. 여러분이 나서주시면 됩니다. 다른 것 필요 없습니다. 이제 투표에는 만고불변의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많이 나가면 이기는 겁니다. 많이 나가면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쭈뼛대고 귀찮아하게 되면 범죄자들이 이 나라를 망치게 될 겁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살아갈 나라를 범죄자들의 기준으로 망칠 겁니다. 저희는 그걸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이 금쪽 같은 휴일에 왜 여기 이렇게 모여 계십니까? 왜 모여 계시죠? 저는 정치한 지 100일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김도욱 선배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 정치에 나서면서 얻어가고 싶은 게 없습니다. 실제로 얻어가지 않을 거예요. 전 출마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출마하지 않는다고 첫날 선언했습니다. 저는 그렇지만 한 가지 원합니다. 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바로 그 마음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지금 이 땡볕에 나와 계신 거 아닙니까? 우리 이 마음을 모읍시다. 모아서 투표장으로 가주십시오. 사전투표 열기를 더 보여주세요. 나가주십시오. 저희가 노력해서 이번부터 수개표로 하나하나 다 까볼 거예요. 저희 믿으시고 나가셔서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두 번째 칸에만 찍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칸입니다. 두 번째 칸에 찍으시면 우리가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조국 대표가 조국식 사회주의로 임금 깎겠다 이런 식의 개헌을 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자기는 각종 불법을 해서 쏙쏙 빼먹으면서 우리들만 낮고 우리들만 돈 덜 벌고 자기들만 쏙쏙 빼먹고 잘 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뭔 사회주의식이나 됩니까? 그건 조국 내 가족만 잘 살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걸 왜 정치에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뻔뻔하고 당당하게 요구하는 겁니까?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그분이 뭐 누명 썼습니까? 그분 가족이 하지 않은 죄로 감옥 가는 겁니까? 제가 한 가지만 물어봅시다. 조국은 자기가 죄 안 졌다는 거예요? 그것도 아니에요. 다 자백하고 자기 가족들이 대부분 자백했다니까요. 누명을 썼다고 하면 또 얘기가 될 수 있어요. 누명 썼으니까 내가 복수하겠다 가능한데, 내가 우리 가족이 죄진 건 맞는데 복수하겠다? 누구한테 복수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한테 복수하겠다는 겁니다. 그거 놔주실 겁니까? 그거 그냥 좀 황당하고 재밌다 웃어 넘기실 거예요? 지금 웃어 넘기시면 나라가 망합니다. 웃음기 빼시고 주변에 한 분만 설득해 주십시오. 나라를 구하자고 설득해 주십시오. 나가주십시오. 나가주십시오. 지금 어차피 역사의 중요한 장면은 굉장히 짧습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 맞는 대단히 중요한 역사의 장면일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나중에 여기서 우리가 제대로 나서지 않아서 나라가 망했다고 후회하실 겁니까? 아니면 우리가 몇 년 뒤, 10년 뒤, 20년 뒤 모여서 이런 아이들 앞에서 우리가 그때 나라를 구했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실 겁니까? 저희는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나서 주십시오. 오늘입니다. 오늘 모두 나서 주시고 우리는 다 투표하시고 남은 기간 동안 아직 모르시는 분들께 설명해 주십시오. 그게 우리가 이기는 길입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아닙니다. 김도읍입니다. 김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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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읍이 강서의 모든 원하시는 것들을 자기 일처럼 해낼 겁니다. 제가 그 옆에서 김도읍과 함께 김도읍의 일을 보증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시민 여러분, 우리 한동훈 위원장, 저 수도권에서부터 이 남쪽 부산까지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다 대한민국을 구하고 우리 국민들 행복하게 해드리고자 하는 일념입니다. 고생하고 있는 우리 한동훈 위원장을 위해서 한동훈 연호함 해주십시오. 한동훈!
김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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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고 강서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상가에 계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 소란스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다시 국민의힘 우리 함께 승리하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가자. 지금 국민의힘 가슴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힘 손잡아. 우리 곁에는 항상 국민의힘뿐이야. 거친 세상에 부딪혀 다 이겨내리라. 절대 포기는 없어. 국민의 행복을 위해 어떤 시련이 와도 다 모두 이겨낼 거야. 보다 나은 미래 우리 함께 만들어가. 다시 하나 되어가자. 국민의힘 손잡아. 다시 국민의힘 우리 함께 승리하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가자. 지금 국민의힘 가슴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힘 손잡아. 우리 곁에는 항상 국민의힘뿐이야. 거친 세상에 부딪혀 다 이겨내리라. 절대 포기는 없어. 국민의 행복을 위해 어떤 시련이 와도 다 모두 이겨낼 거야. 보다 나은 미래 우리 함께 만들어가. 다시 하나 되어가자. 국민의힘 손잡아. 다시 국민의힘 우리 함께 승리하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가자. 지금 국민의힘 가슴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힘 손잡아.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힘 손잡아.